근데 말이야.
그래도 멋지십니다. 진짜. 아, 내 맘속에 히어로.
상태 씨는 눈물이 너무 많아.
나 주책이야.
나까지 같이 눈물이 나네.
근데 우는 척 하실 때 티 너무 나요.
아이, 몰랐어?
나 그거 내가 한 거 같았어. 그 내가 한 것처럼 나 진짜 뿌듯하고 나 행복했다.
야, 그건 딱 그 생각이었어.
그건 뭐야? 다 끝났는데. 아, 이제 다 무너졌어. 와르르.
야, 따라 마셔.
야야, 자.
나 힘들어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
야, 마셔, 마셔, 마셔.
천천히. 야, 마셔.
상태, 이 일 잘못되면 넌 뭘 잃을 것 같냐?
격리부요. 어쩌면 여기 직장, 그리고 사대보험, 월급, 보너스요.
반대로 성공하면 뭘 얻을까?
저요. 제 자신이요. 사대보험 받으려고 제 자신은 어딘가에 접어뒀었거든요. 자존심, 자존감, 자긍심 다요.
그래. 애 낳고 나서 아빠 되니까 또 폼나게 다림질 한번 해보자.
네.
둘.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아우, 술 냄새 빨리 넘어와요, 당장.
아유, 진짜 시끄럽게.
야, 너 안 매워?
안 매우면 사람이냐?
근데 왜 안 울어?
난 양팍한 장갑으로 눈 비비는 짓은 안 하니까.
얘기를 해, 앞으로. 마음대로 생각해. 나도 내 기준으로 판단하니까. 가봐도 되지.
그래, 가라.
다 지난 일이라고. 그러니까 신경 좀 끄라고.
어떻게 신경을 꺼. 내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봤던 게 네 얼굴이야. 다시 살아나서 처음으로 본 것도 네 얼굴이고, 구치소에서 밤마다 떠올렸던 것도 네 얼굴인데. 아, 좀 받아주라. 부탁한다. 야, 너 은근히 내 부탁 잘 들어줬잖아.
뭐 이 새끼?
나만 보면 눈 부라리고 쓰레기 취급하는 새끼들? 내가 아주 싹 다 쓸어버리겠어.
이 새끼가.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? 내가 뭐 어쨌는데? 나 충분히 죄값 치렀어. 충분히 망가졌고 충분히 충분히 모욕당했어. 이제 니들 차례야.
이제 그만두래. 나 현수 할머니 너였구나. 네가 오진규?
미안하다. 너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었을 텐데. 이제 손가락질하는 사람 없을 거야. 죄인 취급도 안 하고. 강수도 이제 너 미워하지 않아. 내가 대신 사과할게. 미안하다. 진규야, 미안하다. 응?
매출이 안 늘어난다고 해서 곧바로 매입했어. 내쫓아서라도 네 영업 실적 올려주려고.
아니요. 나도 병신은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 그래서 대표님한테 더 감사했고요. 근데 어떻게 저를 이렇게 허무하게 만드세요?
오진규,
예.
정신 차려. 한양은 필요도 없는 상대라고.
저한테는 그게 중요합니다. 저한테는 한양이 인생의 첫 단추였어요. 제가 새롭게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그걸 해내야.
너 없이도 새 정가골목은 성공해.
그게 무슨...
누가 총괄이사를 맡든지 결과는 안 변해.
저한테 왜 이런 기회를 주셨어요? 예?
부모는 자기 핏줄 끝까지 외면 못해. 그 정도는 헤아렸어야지. 그것도 미처 눈치 못 채고. 네가 정말 못난 거야.
대표님!
그만 가서 쉬어. 가서 쉬라고. 쉬면서 떠올려봐. 네가 오성으로 다시 복귀하는 그날을. 그럼 한양 같은 건 쉽게 잊게 될 거야. 너 없어도 새 정가골목은 성공해.
그 녀석이랑 무슨 말을 섞겠다고. 그 옛날에 그 꼬맹이 그 옛정을 생각해서 봐줄라 그랬는데 안 되겠다.
뭐 옛정?
사기꾼이구만.
네가 옛정을 들먹여? 네가 그런 말할 자격 있어? 너 이씨.
병신이냐? 너 영훈이라며.
오, 이 내가 이 바닥에 있는 걸 내가 한 것 같아.
이게 가능해?
꼬봉수 봤어? 엄마, 우리 엄마 어떡해. 죽지 마라. 이게 뭐야? 시원하지? 응?
차형사, 두식이가 얘가 왜 이러지?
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너잖아. 맨날 너만 멋졌는데, 너만 이겼는데 공수창이 미친놈아.
야, 죽으면 안 돼. 야, 두식아, 두식아, 죽지 마, 이 밥티가. 두식아, 나 지금 여기 있어. 두식아. 야, 두식아.
16년 전에 일어난 교통사고 그 검사 새끼가 그러던데? 대답해. 아니, 진짜야? 말해봐. 사고가 난 것도 지금 내가 여기 그 뭐가 미안한데? 아니라고 얘기해. 얘기해! 병신이. 그냥 아니라고 거짓말이라도 좀 하라고. 우리 그럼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데? 뭐가 이렇게 다 그지 같냐?
그 레어템 이거 왜 목이 드러났어? 이거? 이거, 아, 나 이거 한 번도 안 입은 건데 이게 네가 깠어? 한쪽만으로.
미안해.
한 번도 안 입었어.
아, 안 되겠다. 벗어야겠다.
아니. 벗지 마. 입어. 벗지 마.
작가님 울어요?
아, <clears throat> 눈에 복고 털이 들어갔나? 아, 시작도 안 해보고 어떻게 아는데.
아니면 뭐 한 번 더 자줄까? 야, 너 원하는 거 그거야? 일도 아니야.
은성아.
아, 그날 밤에 우리한테 아무 일도 없었더라면.
은성아, 내 몸에서 네 냄새가 안 없어져.
한 번 더! 한 번 더!
우식 씨, 우리가 한 번만 더 타도 괜찮지?
와지!
뭡니까?
건물주 측 변호사입니다. 사장님께서 처리하시겠답니다. 그러니까 이제
어? 어머, 어머, 이런, 어씨, 어머,
아니 그게 여러분.
이런 1분만 일찍 얘기해 주지. 어씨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이게.
두 눈 감아도 꼭 감아도 눈앞에 아른거리는 너의
아니요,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안 괜찮은 것 같아요.
종일 참아도 꼭 참아도 내 가슴 설레게 하는 네 목소리 나를 맴돌아.
또 흔쾌히 허락했고 회사하고도 이미 다 이야기 됐는데 우식 씨 생각은 어때요?
안 돼! 안 돼, 레베카! 안 돼!